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 오늘 하루를 살게 하시고 예배드리는 마음과 같이 우리의 삶도 여정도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드려질 수 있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삶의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언행심사가 주를 닮아 주의 향기를 드러내는 복된 우리의 인생과 직장생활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주여 오늘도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 주시옵소서. 깨닫는 은혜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역대하 7장 1절에서 10절 말씀. 역대하 7장 1절에서 10절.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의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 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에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아멘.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응답이 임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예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시면서 우리 예배 생활을 한번 돌아보고 우리 광주 성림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있는지, 한국교회 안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이 부분을 좀 성찰하기를 바라고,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하신 주님의 칭찬과 또 책망과 그리고 권면과 또 상급에 대한 소망을 우리 주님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주셨는데, 우리는 이러한 사실들을 통해서 교회라고 똑같은 교회는 아니겠구나. 칭찬받는 교회도 있을 것이고 책망받을 교회도 있을 것이다. 미루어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는 주님이 보실 때 어떤 교회로 평가받을 수 있을까? 우리의 신앙은 주님 보실 때 어떻다고 주님이 나를 평가하실까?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마냥 구원받았으니 구원의 은혜만 생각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예배의 사명, 복음전도의 사명, 또 주님을 닮아라고 하시는 사명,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라라고 하신 그런 사명, 교회를 받들고 섬길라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사명 주심을 생각해 보시면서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우리 주님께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고, 바라기는 한국교회 안에, 우리 교회 안에, 그리고 우리의 심령 안에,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 안에 하나님의 영광과 응답이 있고 임재가 있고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한 그러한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역대하 7장의 말씀은 낙성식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불로 응답하셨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니까 제사장들이 능히 전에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12절에서 16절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택하셨고 또 기도에 응답하시겠다고도 말씀을 하시고, 그러나 19절과 22절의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은혜도 주시고 응답도 주시겠다 약속하신 이면에 불순종하면 성전이라 할지라도 멸망할 수 있음을 경고하는 말씀으로 7장이 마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7장 전체를 볼 때는 분명히 교회와 성전은 하나님이 기도하는 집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기도해야 되고 그 기도에 하나님이 반응하사 응답하실 것이고 또 회개할 때에 죄 용서를 주시고 필요를 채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겠다고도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삶 속에서 불순종하고 살면서 기도와 더불어 예배와 더불어 불순종하고 죄짓고 살면 그 죄가 쌓이면은 사망을 낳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죄를 처리하실 때 회개하지 않는 그곳, 죄를 지으면서 끝까지 나가는 그곳에 하나님은 그것이 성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멸망시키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역사상 이 말씀들이 이루어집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기 전 3차 느부갓네살의 공격에 의해서 성전이 완전히 허물어져요. 그 솔로몬의 치장되었던 모든 그물, 벽돌 벽돌 사이 벽에 있는 그것까지도 다 약탈해 가기 위해서 돌 위에 하나도 남기지 않고 싹 허뭅니다. 금붙이 가져가려고. 그런 역사가 우리는 이스라엘의 실패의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믿어요. 교회는 나오고 지금으로 말하면 예배는 드려요. 예배는 드리고 형식은 갖추었는데 마음은 떠나 있고 말씀을 버려버립니다. 불순종의 길 걸어갑니다. 선지자들이 아무리 말을 해도 그 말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말한 선지자를 핍박합니다. 그런 결과는 패망으로 이어졌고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음을 우리는 성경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날 신약시대를 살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사 성령님과 더불어 걸어가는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떠한가? 원리는 똑같아요. 원리는. 성령님이 도우시고 끝까지 우리를 버리시지 않는다는 것.
이것과 그리고 성령님께서는 우리들이 우리 몸을 성전 삼고 계시는데 불순종하고 죄를 짓고 마음의 성전, 몸의 성전을 더럽히고 이렇게 가면 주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성령님께서 부담감을 주시고 슬퍼하십니다. 그리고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그 길 걸어가지 말라고. 그렇게 걸어가서는 안 된다고. 동일하게 우리가 거기서 고집을 피우고 죄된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면 아무리 이 몸이 성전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징계하십니다. 깨닫고 돌아오라고. 그 원리는 똑같아요. 그러니 우리의 지혜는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7장 전체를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아, 하나님은 건물이 목적이 아니구나. 우리 몸이 목적이 아니구나. 우리 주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고 행위를 달아보시는구나. 그걸 아셔야 돼요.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가? 주님을 향하여 오로지 해서 전심으로 주를 사랑하고 있는가? 그 사랑이 순종으로 나타나는가? 그것이 예배 생활일 수 있을 것이고, 헌금 생활일 수 있을 것이고, 봉사 생활일 수 있을 것이고, 사람들과 관계 맺음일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원리를 따라 인생과 삶을 하루하루 걸어가는 하나님과의 동행, 에녹이 걸어갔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걸어갔던 그러한 삶. 세상이 아무리 복잡하게 돌아가고 죄가 관영하고 죄가 가득 차 있다 할지라도 구약의 성도나 지금의 성도나 동일한 진리 안에서 명령을 받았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우리의 행위는 열매이기 때문에, 믿음의 열매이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를 행위를 통해서 맺어야지. 우리의 열매가 육체의 열매이면은 유업을 받을 수가 없어요. 천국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천국 백성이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 생활을 한번 점검해 보고, 예배가 낙성식을 드림으로 7일 동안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20만 마리의 양과 소를 드려요. 20만 마리입니다. 20만 마리예요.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소는 2만 마리고 14만 2천 마리, 14만 2천 마리. 5절 말씀 보면 소가 2만 2천이요, 양이 12만이니까 14만 2천 마리를 하나님 앞에 이 7일 동안 드렸으니 얼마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번제단에서 솔로몬이 오늘 본문이 기록이 그거죠. 번제단에서 이걸 다 처리할 수 없으니까 성전뜰, 그 큰 성전뜰을 거룩하게 구별시킨 다음에 제사를 다 드리는 겁니다. 펼쳐놓고. 몇 번 드렸을까요? 7일 동안. 아마 번제를 드렸으니 피냄새가 진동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드릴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솔로몬의 기도가 끝나자마자 번제를 드렸는데 그 번제에 하나님 불러서 응답하셨기 때문에 솔로몬은 그 은혜에 감사해서 7일 동안 낙성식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그때 14만 2천에 해당하는 짐승을 우리가 드리면서 제사를 드렸던 솔로몬의 그러한 역사. 응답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예배의 특징. 그런 특징이 뭐냐 하면은 이 특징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일어나는 역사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임재하시고 응답을 주시는 겁니다. 1절 말씀 보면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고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마침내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했다. 왜 기도가 마쳤을 때일까요? 기도하기 전에도 이미 건물이 지어졌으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 수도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성전에 임하시면서 번제물을 향해서는 번제단에서 번제를 드리고 있었을 때입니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무슨 말씀이 생각납니까? 엘리야가 생각나죠. 엘리야 산꼭대기에서 그 갈멜산 꼭대기에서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진 것처럼 불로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출발점이 아브라함을 통해서는 창세기 15장 말씀 보면은 횃불 가운데 지나갈 때 하나님이 불로서 그 제물을 다 받으시고 태우셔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시겠다고 약속하시고 맹세하신 사건이 창세기 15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사건, 그리고 여기 엘리야의 사건, 이런 사건을 통해 하나님이 직접 임하시는 그러한 역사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뭘 냈을 때, 뭘 마쳤을 때, 기도했을 때, 전심으로 기도했을 때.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의 임재를 부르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부르는 통로가 기도입니다. 우리 기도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은 만나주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에게 능력이 없지만 포기할 수 없는 것이 기도라고 하는 것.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영광 가운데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 원하면 일주일 동안은 기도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이 예배가 살아나기를, 이 예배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여러분 중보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 중에 하나님의 영광이 일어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2절과 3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엎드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 사람이 그대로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거룩한 경외함이 내 마음을 압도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사람 중심, 감정 중심, 자기 만족 중심으로 걸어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왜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 안에 임해야 되는가? 진정한 예배의 중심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 사람의 마음이 낮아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경외하는 마음이 생겨요. 여러분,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만지시고 성령님께서 응답을 주시고 레마의 말씀을 주시면 우리 마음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죠. 말씀을 들을 때 은혜를 받고 레마의 말씀으로 들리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겸손해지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야. 오늘 꼭 나 들으라고 하는 말씀이야 하면 모든 세포가 살아납니다. 영적인 감각이 살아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러한 경외함이 우리 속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셔야 돼요. 그 속에 사람들은 비로소 형식적이던 예배를 그치게 됩니다. 형식적으로 기도하고 형식적으로 찬양하고 형식적으로 봉사하고 형식적으로 예배했던 이러한 것들이 이제는 인격적인 하나님, 임재하신 하나님, 나를 만나신 하나님, 찬송 중에 거하시면서 말씀을 하시면서 기도 속에 응답하시면서 우리의 영혼을 만지시고 영혼을 일깨우시고 깨닫게 하시며 나를 이끌어 가시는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의 역사가 가득한 예배, 가득한 설교, 가득한 기도, 찬양 꼭 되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예배 가운데 맛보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돼요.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가게 돼요. 그러나 예배가 무미건조하고 예배가 준비되어 있지 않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그 마음속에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지 않고 그냥 드려지는 예배니까 한 시간 예배 드리고 가서 볼장 보면서 걸어가는 형식적인 예배는 사람을 변화시킬 수도 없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기도로 준비하라. 기도로. 일주일을 준비하라. 예배를 사모하라. 기도로 예배를 위해서 기도로 준비할 때 왜 사모함이 생기지 않을까요? 성령님께서 사모하는 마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충만하게 나와 우리 교회 안에 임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지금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내 영으로 체험하는 겁니다. 체험. 이럴 때 일어나는 현상이 뭡니까? 기쁨과 감격이 넘칩니다. 자, 10절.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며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뭐가 생깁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마음이 기쁘고 즐거움이 생겨요. 마음이 기쁘고 즐거움이 생깁니다. 우리 영혼의 기쁨은 양약이 됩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 돼요. 약이 돼요, 약. 마음의 슬픔은 뼈를 마르게 합니다. 내 뼈의 진액을 마르게 만들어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너무나 과학적이고 의학적인 말씀입니다. 내 마음이 즐겁고 기쁘면 좋은 호르몬이 나옵니다. 활발하게 몸이 움직이고요. 긴장이 풀어져요. 기쁘고 즐거운 마음에는 스트레스가 없으니까 혈액이 잘 돕니다. 건강해져요. 좋은 호르몬을 통해서. 웃는 사람, 자꾸 웃는 사람, 기쁨이 있는 사람이 질병이 많은 거 봤습니까? 자꾸 웃는 사람들. 여러분, 이러한 함수 관계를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주님의 임재 가운데 거할 때, 그 임재의 역사 가운데 들어갈 때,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격적으로 체험되어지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돼요. 이걸 가리켜 경외다 그렇게 말을 해요. 경외는 두 가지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오, 눈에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살아계시네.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고 내 마음을 만지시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마음을 일으켜 세우시는 일을 예배 가운데 말씀을 통해 찬양 속에 기도 속에 하나님이 그 일들을 하신다. 그때 발생하는 게 뭐냐? 하늘의 기쁨이 나에게 주어져요. 하늘의 즐거움이. 이것이 양약이 되어서 잠언 말씀대로 영육이 강건하도록 도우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coughs> 뭘 해야 합니까? 간절하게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은혜 주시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 준비가 필요하다. 솔로몬이 간절히 하나님 이곳에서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세요. 하나님, 미래에도 소망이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희들이 질병당할 때, 우리에게 전쟁이 올 때도 하나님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이기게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 죄 지었을 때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성전뿐만 아니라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이 말은 하나님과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이러한 역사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기도가 마침에 하나님이 기다렸다는 듯이 하나님이 불로서 응답하셨고, 그 다음에 12절에서부터는 직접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기도 응답해 주겠다고 하나님 직접 말씀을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제 우리가 들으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응답하십니다. 예배를 받으시기 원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 영적 예배 드린 자를 찾고 계십니다. 이런 예배가 우리 광주 성림교회 예배가 되시길 바라고, 우리 모두의 예배가 되시길 바랍니다. 준비하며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배, 영광과 응답이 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 기쁨과 즐거움으로 언제나 화답하여 가정으로 돌아가는 예배, 이러한 예배가 우리 예배가 되기를 위해서 간절히 중보 기도해 주시고 사모함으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오늘 우리 예배가 이런 예배가 되게 원합니다. 이런 주님과의 만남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